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무엇을 준비했냐면 바로바로 짠! 제가 지난번에는 GS 편의점을 털어왔잖아요. 이번에는 CU를 털어왔습니다. 그럼 하나씩 꺼내보면서 제가 뭘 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얼른 준비해서 올게요. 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샀다고 생각했는데 또 그렇게 막 많이 산 것 같지 않은 이 느낌. 얼른 먹어볼게요. 오늘도 김밥을 먼저 먹어볼게요. 뭔가 다른 김밥보다 실해 보여서 이걸로 샀어요. 불고기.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쪽은 불고기, 이쪽은 참치, 이번엔 참치. 근데 김밥은 GS에서 사서 먹었던 그 김밥이 더 맛있는 것 같긴 해요. 차라리 불고기가 나은 느낌? 떡볶이를 먼저 먹을까? 이 신메뉴를 먼저 먹을까? 누가 봐도 맛있을 것 같은 이 떡볶이를 먼저 먹어볼게요. 맛있겠죠? 이렇게 치즈. 삼각김밥은 치킨 마요 삼각김밥 넣었고요. 쫄면도 들어있고 이렇게 떡도 있어요. 이렇게.
This is Sparta!
떡. 치킨 마요나 참치 마요 이런 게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해봤습니다. 같이. 여러분, 치킨 마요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요?
존맛탱. 여기다가 이 치즈 계란말이를 이렇게 됐다. 너무 잘 어울려요. 삼김이 완전 신의 한 수. 좀 매울까봐 이 주식굴 샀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맵네요. 원래 떡볶이엔 쿨피스죠. 한 입만 더 먹고 얘 먹게요. 아, 이 멈출 수가 없다니까. 한 번만 더 먹을게요. 이거는 이렇게 안에 햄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약간 데리야끼 소스 느낌의 소스가 들어있더라고요. 제가 소스를 살짝 냄새를 맡아봤는데 시나몬 향이 굉장히 강해요. 그 짱구 특유의 허니 시나몬 느낌? 그냥 볶음면 같이 생겼어요. 시나몬 향이 좀 많이 나는 거에 비해서는 이렇게 맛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진짜 데리야끼 맛이 많이 나는 그냥 볶음면? 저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안에 들어있는 햄을 먹어볼게요. 그냥 라면 스프에 들어있는 햄맛. 달짝지근 짭조름한 데리야끼 볶음면인데 거기에 시나몬 향이 살짝 가미된 느낌. 근데 그렇다고 막 이거 꼭 드셔야 돼요, 완전 맛있어요, 또 사 먹고 싶어요, 이 정도는 아닌데 상상보다는 괜찮은 느낌? 여러분 이제 후식 타임입니다. 후식을 한번 먹어볼게요. 딸기 들어간 샌드 이런 거 좋아해서 그냥 한번 가져와 봤어요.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전에 사 먹었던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딸기가 그때가 더 신선했던 것 같고 오늘은 조금 오래된 느낌이긴 한데 패스. 초콜릿 오믈렛이래요.
초코향. 너무 맛있는데요? 초코향 완전 진해. 안에 크림도 초코 생크림인 것 같아요. 초코맛 진짜 많이 나요. 좀 단편이긴 한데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크림이 막 엄청 느끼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딸기 먹은 돼지바 찰떡 이거. 이렇게. 안에 딸기 앙금 같은 거 들어있는데 그냥 말 그대로 앙금에 딸기 향이 살짝 나고요. 차라리 딸기 잼 같은 거, 시럽 같은 게 들어있었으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일단 이 안에 딸기 앙금이 너무 별로예요. 크런치들도 엄청 눅눅해져가지고 떡이 돼 있어요. 떡은 뭔 맛이요 이게? 이번엔 초코 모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인터넷에 많이 보던 그 초코떡 이런 비주얼이에요. 이런 느낌? 아, 진짜 맛있다. 적당히 달달한 가나슈 초코가 들어있고 찹쌀떡 그리고 겉에 다크 초코 파우더가 뿌려져 있어요. 조화로워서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떡이 되게 말랑말랑 쫀득쫀득한 찹쌀떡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왜 사드시는지 알 것 같아요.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CU를 한번 털어봤는데요. 제가 맛있게 먹은 것도 있는데 오늘 좀 별로 만족스럽지 못했던 것들도 있어가지고 좀 아쉬웠어요. 오늘 도시락이 좀 많이 없더라고요, 거기는. 오늘은 좀 아쉬운 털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